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1월 28일 수요일 새벽입니다. 오늘 같이 기도하실 말씀은 신명기 4장 32절부터 43절까지입니다. 그 중에 35절 봉독해 드립니다. 이것을 내게 나타내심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그 외에는 다른 신이 없음을 내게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약속의 땅에 들어갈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주시는 말씀이 앞에서 계속 나오고 오늘도 같은 맥락의 말씀입니다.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강조하시는 말씀은 우상을 섬기지 말라는 말씀이었죠.
그들이 우상을 섬기지 않는 여러 가지 비결 중에 하나는 하나님을 잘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알 수 있는지 이에 대한 말씀이라고 하겠습니다. 모세가 그 백성들에게 우상을 섬기지 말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생각해 보아라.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 이런 하나님이 다른 데 없다. 오직 우리가 알고 있는 이 하나님만 참 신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떻게 그 백성들이 하나님을 제대로 알아서 우상에 귀를 쫑긋하지 않고 또 하나님을 떠나지 않으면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 오늘 말씀 보시면 하나님이 행하신 일, 하나님이 너희에게 어떻게 하셨는지를 기억하라는 거죠. 35절에 이것을 네게 나타내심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그 외에 다른 신이 없음을 너로 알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은 행하신 위대한 일들을 우리에게 이렇게 많이 하셨죠. 다 헤아릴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소개하는 것은 창조 때부터 오늘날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경험한 민족이 없다 하였습니다. 이런 사실을 알라. 우리처럼 하나님께서 특별히 사랑해 주시고 은혜를 베푸신 그런 민족이 없다. 호렙산 정상에서 화염과 구름 우레를 동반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나셨고 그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나는 현장에서도 우리는 오히려 은혜를 입고 죽임을 당하지 않았다. 호렙산에 도착하기 전에도 출애굽할 때 얼마나 큰 많은 기적과 이적을 하나님께서 하셨느냐. 능력의 하나님은 이적과 기사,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우리를 억압받던 곳에서 구원하시고 건져내셨다. 이런 사실을 우리가 조금만 알고 잊어먹지 않으면 틀림없이 하나님을 떠나지 않게 될 것이라. 너희가 우상에 빠지지 않는 첫 번째 비결은 하나님을 잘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어떤 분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해서 하셨던 일들을 기억하라 하는 거죠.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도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와 우리에게 베푸셨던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알기 때문이지 않겠습니까? 우리를 지금까지 어떻게 보호하시고 행하셨는지를 잘 알기 때문이죠. 다른 신이 없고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이심을 알기 때문이죠. 두 번째, 모세는 그들을 어떻게 인도하셨는지를 기억하라고 합니다. 37절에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사랑하신 고로 그 후손인 너를 택하시고 큰 권능으로 친히 인도하여 애굽에서 나오게 하시며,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셨는지를 기억하라는 거죠. 기적과 이적을 이렇게 베푸신 이유, 기사와 표적을 행하신 목적은 참신이심을 알리는 것도 그렇지만 그들을 보호하고 인도하시는 과정에서 나타난 현상이지 않겠습니까? 이것은 그 백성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라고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그 전에 가인과 아벨 중에 아벨을 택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택하여 보호하시고 인도하셨습니다. 애굽에서 종으로 살고 있을 때도 하나님은 그들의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부르짖음에 응답을 하셨죠. 광야에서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인도하시고 언제나 말씀으로 그들의 발걸음을 인도하고 계셨습니다. 오늘날도 성령으로 사랑하는 백성들을 인도하시고 돌보시고 함께 하시는 것이 하나님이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모른다면 우리는 한 걸음도 믿음으로 나아갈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 가까이에 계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안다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을 살지 않을 수도 또한 없겠지요. 그래서 우리가 우상에 빠지지 않는 비결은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런 일을 하셨고 이런 일을 하셨고 나를 얼마나 사랑하셨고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셨다. 이런 하나님에 대한 기억만 있으면 우리는 우상에 기웃거리지 않게 될 것입니다. 때로는 은혜를 잊어버리고 배은망덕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에 대해서는 우리가 결코 그 크신 은혜를 잊을 수가 없겠지요. 우리를 구원하신 은혜, 우리를 창조하신 은혜, 우리를 인도하신 은혜, 우리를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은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이루 말할 수도 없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는 그 힘이, 살아가는 용기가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을 믿고 알기 때문에 오늘 또 한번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거죠.
우리의 생명을 주장하시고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계심으로 오늘 또 용기를 내고 또 힘을 내고 살아가는 귀한 믿음의 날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이런 말씀 가지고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잘 기억할 수 있는지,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보여주시고 어떤 일을 하셨는지 이런 것을 돌아보시면서 오늘 우리가 어떻게 믿음으로 살 것인지를 같이 결단하고 고백하는 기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까지 은혜 가운데 머물게 하시고 지금까지 산 것이 모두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고백하는 이런 믿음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우리의 생명을 붙잡고 계시고 생각과 마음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걸음을 인도해 주심으로 여기까지 왔사오니 하나님, 지난날의 그 크신 사랑과 은혜를 잊어먹지 않게 하시고 앞으로도 소망을 가지고 우리의 목자 되시는 그 하나님을 따라갈 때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렇게 고백할 만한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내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능치 못할 일이 없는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 되심을 기억함으로 오늘 또 한 번 용기를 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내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새벽마다 이렇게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한 분 한 분 기억하여 주셔서 오늘 또 살아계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내 손 잡아주리라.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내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